뽀로로 아이스크림. 콘을 더 만들었네. 아, 스푼도. 저기 이브이 콘을 저기 이브이 아이스크림 주세요. 날씨가 너무 덥네요. 저는 컵으로 주세요. 저는 초에 체리 맛, 체리 맛, 포도 맛, 바닐라 맛 주세요. 이거 그리고 봐. 암냠냠냠냠. 감사합니다, 이브이. 콘으로 주세요. 일단 딸기맛, 포도맛, 체리맛 주세요. 잘 안 되군요. 딸기맛, 아이고, 그분 다 핑크를 좋아하군요. 포도맛, 스푼이 안 돼서 그냥 장난감으로 한다. 주세요. 아, 맛있겠다. 아우, 냠냠냠냠. 어, 다 먹었다. 안녕히 계세요. 더 만들어야겠다. 이제, 이제, 이제 다 팔릴까? 이제 그거 팔까? 이제 문 닫아야 해. 잠깐만요. 나 좀 더워서 빨리 왔어요. 아이스크림 주세요. 음. 에이, 자꾸 손님이 많이 와서 오는 거야. 아, 맛있겠다. 아, 꼭 맛있겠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다, 다 만들라고 다 치웠다. 오늘 참 힘든 날이야. 아, 좀 선생님, 너가 나, 배- 나도 못 말했네. 나는 조금, 나는 포도. 짜잔. 오, 하나 다 녹았는데 하나만 먹어야지. 냠냠냠. 어, 맛있다. 오. 아, 여러분도 여름 달 잘 어울리는 여름 아이스크림 먹으세요. 진짜 맛있고 시원해요.